얘는 발음표 좀 써보면은 쉬, 쉰에다가 이모음, 그 다음에 얘는 타에다가 아모음, 아 장모음이죠. 얘는 함자 혼자 나왔어요. 함자 발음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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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발음이에요. 알리프 자체는 사실 발음이 없어요. 그래서 여기 함자에다가 운 이렇게 붙여주면 쉬타운, 쉬타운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이거 밑에 보니까 함자가 알리프를 받침으로 갖고 있어요. 함자는요, 그 단어의 어느 위치가 어디냐, 단어의 어느 자리에 있느냐, 그리고 앞에 어떤 모음이 있느냐에 따라서 받침들이 계속 달라지게 되거든요. 이 법칙은 좀 어렵기 때문에 지금 초급에서는 좀 어려워요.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에. 그래서 일단은 이런 받침들이 있다, 이렇게 발음하면 된다 정도까지만 일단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함자가 알리프를 받치고 있을 때, 알리프 받침을 갖고 있을 때 어떤 단어가 있냐? 일단 함자의 발음은 이거고요. 알리프는 발음이 없어요. 안 하시면 돼요. 거기에 아모음 그냥 붙여주면 되죠. 아. 그 다음에 하에다가 아모음, 얘는 달에다가 운. 그래서 아하둔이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아하둔. 그 다음으로 바로 그냥 써볼까요? 이런 단어가 있는데, 얘는 좀 읽어보면은 씬에다가 우모음, 그리고 와우에 함자가 붙어있죠. 와우는 발음되지 않는 애예요. 이건 그냥 받침으로만 나온 거예요. 앞에 모음 때문에. 그래서 이 함자 그냥 발음해 주시면 되고, 아모음에다가 장모음, 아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는 람에다가 운. 그래서 수왈룬이 아니라 수알룬, 수알룬이라고 발음해 주시면 돼요. 이건 그래서 그냥 이거 하나 볼까요? 이렇게 생겼는데 얘 읽어보면 바, 그 다음에 함자에 요런 받침이 있네요. 이거 어떻게 발음되겠어요? 발음할 수 없어요. 그냥 받침으로만 나오는 그런 받침이에요. 그래서 얘는 함자 발음에다가 이모음, 이모음이니까 밑에 있으니까 이모음, 바이. 그 다음에 얘는 아인이니까 이렇게 써주고 운, 바이운, 바이운. 함자랑 아인이 붙어있으면 발음이 상당히 힘들어요. 아, 아, 거기다가 아, 아 같이 붙여줘야 되니까. 그 다음에 또 올라오기도 하죠. 얘는 어떻게 읽냐? 다, 달에다가 아모음, 그 다음에 장모음이죠. 다, 파에다가 이모음. 그리고 얘는 받침일 뿐이에요. 발음이 되는 애가 아니에요. 그래서 함자 그냥 발음으로 운. 이의 장모음이 아니에요. 이의 장모음이 되려면 여기 이렇게 있어야죠. 그리고 얘는 얘를 받치고 있는 거라서 안 써줘요. 그래서 다피 운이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다피 운. 요렇게 생긴 그 받침들이 있다는 거 그냥 한번 숙지해 주시면 좋고요. 우리 그 앞에서 봤던 요거 아장모음이죠. 그리고 그 뒤에서 살짝 얘기했던 알리프 막수라도 얘도 아장모음이었어요. 지금 보는 애도 이렇게 생겼고 이것도 아장모음의 일종이에요. 왜 이렇게 생겼냐면은 일단 우리 뭐 그 다른 단어, 다른 자음 같으면은 달에다가 아모음 그려주고 장모음은 그냥 이렇게 써줬잖아요. 장모음 그냥 이렇게 써줬으면 됐어요. 써주면 됐어요. 근데 알리프 한자에다가 아모음이 있고 그리고 아예 장모음을 또 그리고 싶다. 아랍어에서는 요 알리프가 연달아 나오는 걸 싫어해요. 좋아하지 않아요. 어떻게 쓰냐면 알리프 그냥 하나로 써주고요. 이 모든 걸 다 합해서 여기다가 물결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생긴 알파벳이 들어간 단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걸 읽어줄 때 그냥 아라고 읽어주시면 돼요. 아. 얘는 라에다가 수쿤, 모음이 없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얘는 방금 봤던 아 장모음. 이걸 이름을 맞다라 그래요. 맞다. 그래서 아에다가 아 장모음이라고 했죠. 알리프 함자에다 아 장모음이고, 그 다음에 눈에다가 우. 그래서 발음할 때 알꾸르아누, 알꾸르아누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알꾸르아누 하면은 얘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슬람 경전 코란을 얘기하는 거예요. 코란. 우리 왜 그 일반 타 이렇게 생겼죠? 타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게 받침이고 위에 점 두 개. 마르부따는 옆에 있는 그 끝에 것들이 이렇게 연결된 걸 마르부따라 그래요. 연결된. 그래서 타가 연결됐습니다. 연결된 타입니다. 묶인 타입니다. 라고 얘기해서 타 마르부따라고 얘기하고, 이렇게 생긴 애가 이게 타가 이렇게 변하면서 여성임을 나타내 주는 거예요. 명사나 형용사 뒤에 붙는다. 그리고 발음이요. 얘도 발음을 뭐 해주기도 하고 안 해주기도 하는데요. 일단은 우리는 처음 하는 거니까 발음 다 해줄게요. 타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발음할 때는 그냥 타라고 발음해 주시면 돼요. T로 발음 끼워 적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붙이냐면요. 일단 이 단어 먼저 볼게요. 얘 읽어보면 따에다가 아모음 있고 아 장모음 있어요. 얘는 람에다가 이모음 있고 얘는 바에다가 운 하면은 따리분, 따리분이라고 있고 학생이라는 뜻이에요. 학생따를 뒤에다 붙여주면 되는 거예요. 남학생에다가. 그래서 아이고, 따리분에 뭘 붙인다? 타 마르보따를 붙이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걸 쭉 연결해줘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면 안 되죠. 그래서 따리 분 뒤에다가 타 마르부따를 이런 식으로 연결해 주시면 돼요. 이게 타 마르부따 보니까 점 없으면은 알파벳 하랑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 위에 점 두 개 그려주신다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요 연결될 때는 하, 알파벳 하에 어 말형처럼 그려주시고 위에다 점 두 개 그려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렸어요. 자, 근데 타 마르부따는 부호지만 여기서는 자음으로 인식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끝에 있는 원래 경모음이라는 거는 단어의 가장 끝에 붙어 있는데 타 마르부따가 붙으면서 타 마르부따가 단어의 가장 마지막 자음이 되는 거죠. 그렇다면 이 경모음은 타 마르부따로 옮겨주세요.
옮겨줘야 돼요. 그 다음에 그러면은 원래 경모음이 있던 자리는 비어있게 되잖아요. 타 마르부타 앞에 나오는 모음은 무조건 아예요. 그래서 지금 노란색으로 표시된 부분 아툰. 이게 여성을 표시하는 거죠. 아툰. 아, 굳이 발음하지 않아요. 그것도 휴지음이라 그래서 그냥 묵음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냥 떨리바툰 안 하고 떨리바까지만 발음하는 게 이제 아랍인들의 그 버릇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 떨리바 혹시나 그런 거 들으셨을 때 아로 끝난다면 아, 이게 여성형 단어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만들어서 여학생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데 어떤 단어들은 이런 단어들, 이런 단어들. 일단 단어를 딱 보면은 얘가 여성인지 남성인지 구분이 가시나요? 뒤에 방금 본 타 마르보타가 있죠? 이거 여성 단어예요. 근데 뜻이 뭐냐면 일단 읽어보면 마, 드, 라, 싸, 툰이라고 읽고 학교란 뜻이에요. 학교라는 뜻만 봤을 땐 얘가 여성인지 남성인지 모르죠. 이거 여학교가 아니고 남학교도 아니고 그냥 학교란 뜻이에요. 근데 아랍어에서는 그 여성형 단어, 남성형 단어가 이미 다 정해져 있어요. 이미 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얘를 내 맘대로 이걸 남학교로 만들고 싶어. 그래서 타마르부터 떼고 마드라순이라고 쓴다. 이런 단어는 있지 않아요. 아예 있질 않아요. 그래서 마르부타가 뒤에 붙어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가 남성형 단어에서 여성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단어는 그 명사 중에선 직업 단어, 남녀가 다 하니까요. 직업 단어, 그 다음에 이제 형용사가 가능한 거죠. 그래서 이런 일반 명사들은 웬만하면 다 남녀가 다 따로 붙어 있는, 다 정해져 있다는 거 기억을 꼭 하셔야 되고요. 월문자라고 분류해놨어요. 그래서 어떤 발음이냐면 그거 보시면 알겠지만 타, 싸, 달, 잘, 라, 자이, 신, 쉰, 서드, 너드, 따, 자, 람, 눈 14개 장. 일단 예를 들어서 타라는 알파벳으로 이제 시작한 단어가 있어요. 그 앞에 정관사가 붙어 있다. 알이 붙어 있다. 발음기 한번 적어볼게요. 알타. 알타라고 발음할 때 우리 알이라고 발음하면은 혀가 입천장 이렇게 붙어야 돼요. 그렇죠? 내가 목구리. 그 다음에 아랍어가요, 발음이 나는 대로 표기하는 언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발음이 타가 두 번 있네요. 타가 두 번 있어요. 그렇다면 타가 두 번 있다. 같은 자음이 두 번 있다. 무슨 표시해줘야 돼요? 타에다가 샷다 표시해줘야죠. 두 개 있다는 표시니까. 그 다음에 이 람 발음은 없어지기 때문에 수쿤 자체를 아예 없애버려요. 람이 아예 없어지면 안 돼요. 정관사기 때문에 이 람 없어지면 말이 안 되죠. 그냥 발음만 없어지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아타라고 발음하셔야 돼요. 이게 확실히 느껴지실 거예요. 일단 싸죠? 싸. 타 다음에 나온 싸. 에다가 정관사 붙여볼까요? 알. 이거 발음해 보실래요? 알 다음에 싸 하려면은 혀 바깥으로 나오고 깨물어줘야 돼요. 알, 싸. 그래서 아래서 L 발음을 이 뒤에 놓은 TH 발음, 싸 발음에 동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발음이 알, 싸 힘드니까 바로 그냥 아싸, 아싸 이렇게 나 위에 샷다 그려주시고 람에 수쿤 없어지는.